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 무김치를 맛있게 한번 담아 보려고 하거든요. 가을 무가 돼가지고 굉장히 달고 맛있더라고요. 알타리 두 단을 가지고 알타리 무김치, 총각김치 한번 담아 볼게요. 기대해 주세요. 알타리 두 단은 제가 깨끗하게 다듬어 가지고 소금에 절여 가지고 지금 절여놓은 거거든요. 2시간 절여놨는데 따듬고 절이는 거는 영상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앞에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. 양념해 가지고 바로 씻어 가지고 치대는 거 오늘 알려드릴게요. 기대해 주세요. 맛있게 해드릴게요. 생강 큰 거 두 쪽하고 마늘 어른손으로 두 줌하고 빨간 홍고추 8개하고 양파 중간가 하나하고 쪽파 어른손으로 두 줌이면 됩니다. 양념 재료입니다. 멸치액젓 200ml 하고 새우젓 2스푼 하고요. 매실 100ml 하고 고춧가루 200ml 하고요. 고운 고춧가루 한 2스푼 들어갈 거고요. 설탕 100ml 하고 찹쌀풀을 끓여야 되는데 풀 대신에 밥 한 공기 들어갈게요. 그리고 통깨 있으면 됩니다. 사과즙도 필요합니다. 쪽파 두 줌 썰어주세요. 그리고 무청 있는데 흙이 있기 때문에 여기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한 두 번 헹궈가지고 건져주세요. 한 두 번 정도 헹궈주세요. 두 번째 헹굼입니다. 바닥에 모래가 안 나오도록 씻어줘야 됩니다. 만약에 모래가 두 번 씻었는데도 많으면 한 번 더 씻어주세요. 무청에서 흙하고 모래가 많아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거든요.
씻어줍니다. 헹군 알타리를 한 30분 동안 밑에 그릇을 받치고 이렇게 두고 물을 빼주세요. 물 빠질 동안 양념 준비합니다. 양파입니다. 고추 8개입니다. 저는 고추를 냉동실에 넣어놨었거든요. 싱싱한 걸 넣어놔서 한겨울에도 빨간 고추 사용할 수 있게끔 저는 냉동시켜 놨어요. 이 고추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김치가 시원하고 맛있거든요. 고추 8개 하고 마늘 어른손 2줌하고 생강 2쪽 들어갈게요. 믹서기에. 생강도 햇생강이 돼가지고 굉장히 김치 담아 놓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마늘 2줌 들어갑니다. 여기 사과즙 들어갈게요. 믹서기에 가득 차서 반쯤 돌려가지고 밥을 넣도록 할게요. 찹쌀풀물 대신에 밥이 들어갑니다. 갈아줄게요. 중간에 밥을 넣어주세요. 갈아줍니다. 부드럽게 갈아주세요. 잘 갈렸거든요. 멸치 액젓하고 고춧가루 넣고 이제 양념을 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믹서 갈은 걸 다 넣어주세요. 오늘 굉장히 양념 맛있을 것 같은데요. 넣어줍니다. 멸치 액젓 200 들어갑니다. 새우젓 2스푼입니다. 매실 100 들어갈게요. 설탕 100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200 들어갈게요.
양념을 섞어주세요. 굉장히 멸치 액젓 냄새가 고소하게 납니다. 여기 고운 고춧가루 2스푼 들어갈게요. 저어주세요. 통깨 좀 듬뿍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저어주고 무에 물이 빠질 동안 양념을 숙성시켜 줍니다. 숙성시켜 주세요. 물 빠진 알타리를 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양념 넣고 치대도록 할게요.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맛있겠죠? 양이 많아서 조금 덜어냈는데 같이 치대도록 할게요. 통에 담아보도록 할게요. 진짜 맛있어요, 양념이. 양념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. 제가 만들어도 예술인데요. 가을 무가 돼가지고 무 자체도 맛있고 양념도 맛있고 대박입니다. 대박.
자, 부산아지매표 알타리 무김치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